집회는 우리의 힘.
오늘도 촛불을 들고 거리에 선다. 답답한 마음을 안고 거리에 선다. 어느새 하나둘 모여 바다가 된다. 촛불의 바다.
동지들아 몰아쳐가자 끝이 보일수록 처음처럼.
근데 김건희 엄마가 팔면 7초 안에 김건희가 주워 먹어요.
국민의 알 권리를 하나도 알려주질 안 하고 있습니다.
김건희가 공직자의 배우자이기 때문에 공직자 배우자에 대한 제재 규정이 없기 때문에 무혐의 결론을 내렸다는 것이었거든요.
오는 노젓는 소리가 처량도 하구나. 거기야 디여 차 거기야 디여 거기야 차노를 져라.
촛불의 바다 희망의 바다 더 높아진 세상을 뒤집어 엎자. 우리가 주인이다. 여기는 우리의 땅.
참여해주신 거창고등학교 학생 여러분들, 또 시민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시간이 없는 관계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로 거창고등학교 학생들의 시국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저와 김서아 학생이 대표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백꽃이 제 아무리 놓아도
이렇게 까만 밤 홀로 느끼는 그대의 부드러운 숨결이 이 순간 가슴.